시도가 안 잡히는지는 혹시 앞에서 바로 알 수 있는 건가요? 주먹, 아, 네, 유효타로 남았습니다. 지금 청 선수가 1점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 거 뺏어가는 거예요? 네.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까? 안 나와요?
아, 나옵니다. 그냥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저를, 자, 2대0. 자.
자, 2대0 청해 용인대학교 김민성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긴 합니다만 지금 현재 1분 23초가 남았기 때문에
아, 얼굴. 아, 상지대학교 얼굴 안 들어갔나요?
공도 계속 끝까지 이어가면 됩니다.
아, 예, 안 들어갔네요.
청 선수도 지키면서 이어가면 됩니다.
예, 아, 지키면 안 됩니다. 그냥 발로 차서 이겨야죠.
맞아요. 최고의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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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예.
빠지지 않고 적극적인 자세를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두 번 찼는데 안 들어갑니까? 아, 얼굴! 얼굴 들어갑니다. 얼굴 들어갔습니다.
와, 확실하게 얼굴로.
네. 네, 네, 예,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아, 아깝네요. 한 번 더 공격을 했는데, 주먹 득점이 안 나왔네요.
네네네.
주먹까지는 했으면 좋았을 텐데. 예.
네, 그래도 지금은 역전돼서 지금은 홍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예. 예, 앞발로. 네. 네, 상지대학교, 우리 안현진 선수. 네. 우리 이승원 감독님이, 예, 이렇게 뒤에서 코칭 해주십니다.
네, 지금 남은 시간 50초.
네. 자, 앞발 내려놓으면, 예, 예, 쳐야죠.
네, 선수들 끝까지.
예. 네, 오른발, 네, 왼발, 예. 자, 붙어서, 예. 자, 심판이, 예, 떨어져, 떨어져 합니다. 네, 떨어져. 예, 시작. 예. 네. 아, 돌려차기, 아, 잡고 차면 안 됩니다.
네, 자꾸 차면 반칙이죠.
네. 감점 들어갑니다. 감점. 네, 감점. 그쵸, 얼굴.
치열한 공방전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잘 막아요, 또.
예. 이제 우리도 차는 것도 중요하지만, 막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막아야, 예, 두 분 아주 잘, 예, 제가 볼 때는 막았는데요. 얼굴이 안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 반도 카드를 아마 사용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막은 것 같은데요. 우리 이승원 감독님은, 막은 걸로 안 하시나요?
네, 사실 지금 판독을 보겠습니다.
이게 판독을 보겠습니다. 네.
판독을 지금 사용해야 되는 게 사실 맞습니다.
네.
중요합니다.
그럼요.
중요합니다.
8강이니까 해야죠.
네네.
네, 네.
8강이니까 반드시 하는 게 저는 도움이 될 것 같고, 지금 홍 선수가 1점 앞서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해야죠. 네. 네. 한번 봅시다. 나옵니다. 네. 자, 얼굴. 예, 막은 것 같죠. 아, 안 막았나요? 아, 여기서 자세하게 안 보여서 어떻게 하면, 아, 예, 들어간 걸로 봅니다.
네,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예.
홍 선수 득점 인정입니다.
아, 이승훈 감독이, 예, 잘 썼네요. 예. 예.
네, 하지만 우리 청 선수 포기하지 않고 지금 20초 남았기 때문에 기술 발작이 들어가면 충분합니다.
예. 네, 충분합니다. 시간. 네, 시간 충분합니다. 네.
네네네.
예, 밀어놓고, 예, 때려야 됩니다. 네, 발로 해야죠, 발로. 상지대학교로, 예, 예. 아, 좋아요. 좋아요. 맞아요.
방금도 얼굴이 맞았는데 영상 판독을 안 쓴 것 같습니다.
상지대학교죠. 네. 상지대학교. 네. 비켜 맞아도, 아니, 이거는 선수가 압니다. 딱 맞으면, 때리게 되면, 아, 맞았다, 안 맞았다 느낌이 옵니다.
아, 본인 스스로가, 네.
예, 예, 네. 그리고 아까 그래서 이승훈 감독한테 맞았다라고 해서 들어라라고 해서 표시를 해서 아마 그 영상 판독을 써서 점수를 얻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랬다가 정말 안 맞았는데, 맞았다 그러면, 맞아요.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근데 발끝에서, 예, 네, 예, 네,
느껴지는 나의 느낌은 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회전 경기 끝났습니다.
네. 상지대학교 그 승리를 했습니다.
1라운드 경기 상지대학교 안현진 선수가 이겼습니다.
네.
자, 그럼 해설위원님, 지금 우리 8강 선수들이 이렇게 보시면서 어떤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으십니까?
지금 해설한 경기 중이에요?
네.
이 전 경기도 뭐 남고요. 아까 그 난타전 했던 우리 선수들, 그 선수도 아주 기억이 남습니다.
네네네네.
시작부터 아주 얼굴로 시작을 해서 6점으로 시작해서 한 개 그것도 나고요. 요 바로 전 경기 고신대학교 두 선수당 침묵해 있다가 난타전을 막 이루어지고 막 그렇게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네.
네, 지금 모든 경기에 대해서 다 기억에 남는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모든 경기를 애정 있고 또 기억도 잘하시고 하는 거 보니까 너무 멋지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남자 1조 마이너스 74kg급 청해 용인대학교 김민성 선수, 홍해 상지대학교 안현진 선수 2회전 경기 시작합니다.
네. 자, 청해 용인대 선수가 8강까지 왔습니다. 아, 제 생각에는 자세를 좀 변동을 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네, 작전 수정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작전을 좀 해서, 예, 그대로 가지 말고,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렇죠. 뒤에서 이제 막 소리칩니다. 적극적으로 하라고. 네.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예, 시간은 갑니다. 예, 가야죠. 아, 아깝습니다.
네, 시간은 1분 40초 남은 상황.
예. 야, 우리 상지대학교 선수가, 잘 막네요. 예. 막고 잘 찹니다. 예. 예.
정말 두 선수가 발차기를 많이 차고 있거든요.
네.
정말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는데도 전수가 없는 게 방어 또한 너무 잘합니다.
아, 네. 방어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가, 우리 용인대 선수도 방어를 잘하고요.
네.
예, 우리 상지대 선수가 얼굴 공격을 계속하고 있는데 잘 막고 있습니다. 아주. 예, 몸통, 이것도 막았나요? 예. 비껴가네요. 비껴가네. 예. 자, 한계선으로 나갔기 때문에, 자, 감점 주어지고요. 네. 자, 우리 용인대 선수가 유효타가 3개입니다. 3개. 아, 주먹 점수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1대1로 계속 이어간다면 용인대 선수에게 조금 더 유리할 텐데요.
예. 네, 네. 예.
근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두 선수는 화이팅해서 끝까지 점수!
예.
주먹 득점 이어갔습니다.
아, 네. 주먹으로, 주먹 점수가 2개나 들어갑니다. 예.
네.
자, 또 들어갑니다. 또. 예, 아. 그래, 발바닥. 그렇죠. 자, 또 들어가나요? 네, 들어가네요.
정확한 타이밍을 잡은 것 같아요.
네.
이제 홍 선수가 청 선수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치는 거 보니까 지금 타이밍을 잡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청 선수가 공격이 아주 단순합니다. 그러면 상지대 선수는 벌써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갖고 한 템포만 죽이고 바로 주먹 공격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눈에 보이는 공격이죠.
그럼 이제 바꿔줘야 돼요.
예, 그러면 바꿔줘야 됩니다.
우리 청 선수가.
또 주먹 들어갑니다.
계획 수정해줘야 됩니다.
또.
네네.
예, 제 생각에는 요 타이밍 딱딱 들어가면 또 들어갑니다. 예, 그렇죠.
내려놓고 다음 발로 가줘야 됩니다.
예. 아, 예, 예. 주먹 점수 안 들어가고요. 예, 아, 아깝네요. 아깝네요.
네, 현재 30초 남았기 때문에 충분하기 때문에 우리 두 선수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후회 없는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점수가, 예, 정 선수가 점수가 좀 올라가야 아마 동점 내지 4대5 이렇게 되면 막진감이 넘치게 됩니다. 예, 그렇게 점수가 예, 그 정도로 가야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아, 예.
자, 우리 천 선수가 회전, 아, 얼굴!
아, 얼굴! 아, 관리하고 쳤나요? 아닙니다. 안 받은 걸로 돼 있네요. 예, 예, 예.
그러게요. 얼굴 맞은 줄 알았는데.
자, 힘내십시오. 여긴데, 우리 김민성 선수, 힘내십시오. 예. 우리 장정호 교수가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데, 예.
네, 지금 오늘 주먹 득점으로만 굉장히 많은 점수를 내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제가 그러지 않습니다. 그게 지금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주먹이 계속 나오는 게, 예.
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점수 하나 들어가는 거 계속 들어갑니다. 예. 아, 주먹 들어갔습니다. 예, 김민석 선수.
네, 청 선수도 지금 주먹을 하나 득점 인정받았습니다.
예. 아, 13초. 예. 13초. 13초 동안 합시다.
큰 거 하나 들어가면 진짜
큰 거나 작은 거나 뭐 1점씩 해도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네, 그러게 시간이 너무 7, 6초.
네. 아, 발로 해야죠, 발로. 네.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네, 정말 응원해주시는 우리 같은 학교 선수단 여러분들도 정말 에너지가 전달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예, 상지대하고 용인대가 붙어서 응원을 하네요. 예. 상지대가 이겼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4강.
네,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